안녕하십니까, 원투어부입니다. 오늘은 해남 아, 북평면 평암리에 왔습니다. 고천암 수로가 하루에 두 번씩 물을 뺀다고 해서 저 반대편 구성면 쪽으로, 진도 쪽으로 가려고 했는데 고천암 수로가 물을 빼서 아, 다시 할 수 없이 완도 쪽으로 왔습니다. 이 건너편이 완도입니다. 그리고 저쪽 좌측 쪽에가 완도 다리가 보이고요. 북평면에 왔는데 흙탕물입니다. 물이 지금 빠지고 거의 다 빠졌습니다. 이제 물 들어올 때가 되니까 낚시하신 분들이 하나 둘 들어와서 지금 텐트를 치고 천막을 치고 낚시를 하려고 한 겁니다. 한 1시간 넘게 빨리 와서 다행이지 좀만 늦었으면 이 자리 놓치고 허송세월 할 뻔했습니다. 그래도 제일 좋은 자리 잡고 가로등 밑에서 좌우간 만조될 때까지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고기 욕심 안 부리고 뭐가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입질은 계속 옵니다. 근데 물이 흙탕물이라 입질이 뭐가 됐는지 잘 모르겠고, 지금 옆에서는 지금 텐트친이라고 시끌벅적합니다. 근데 여기 자리는 여러분도 한번 지도로 보시면 아시다시피 상당히 좋습니다. 근데 우리 만조가 되면 저쪽 오는 길이 어찔랑가 모르겠습니다. 광주는 무조건 이렇게 엄청 더운데 여기는 그래도 바람 불고 어찌고 해가지고 차의 온도 보니까 삼십일 도 그 정도 됩니다. 한 사, 오 도가 바닷가라 확실히 낫습니다. 여러분도 어디 가서 낚시 하시려면 항상 남보다 한 시간 빨리, 그래야 좋은 자리 찾지, 가서 고르지, 남하고 똑같이 가서 똑같이 하려고 하면 좋은 자리는 다 놓치고 모서리 그런 데서 합니다. 그러니까 물때 보시고.
이게 지금 바닥에 쫙 깔렸습니다. 그러니까 입질도 없고 이 사이사이에서 지금 낚시를 한 번도 안 했다는 뜻입니다. 지금 이런 것을 걷어내야만이 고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걸 잘 피해서, 이 수초를 잘 피해서 던져야만이 고기가 나오지. 이 사이사이에 고기는 있는데 지금 이게 쫙 깔려 가지고 여기서 해 보셨어요?
네.
뭐 나와요?
이쪽이랑 안 하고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뭐 휴가 때나 뭐 명절 때 오면 꼭 와서 한 번씩 해요.
백조기하고. 예. 복어입니다. 복어. 복어, 복어. 인내가 이놈들이 다 따먹었구만. 징어네. 소고기 다 따먹었어, 이놈들이. 아, 뭐야 도대체. 와, 수초가 이렇게 나와보니 쏠려서
그러니까 밀려가 버리죠.
밀려 가볼 수밖에 없죠. 이게 뭔 세상에 가고 싶어서 간 게 아니라 수초가 밀어보니 안 가고 싶어도 뭔 세상에 해도 넘는다. 조기 한 마리 잡았습니다. 백조기. 에이씨.
이거 걸려보냐. 뭐가 물긴 물었는데, 뭐, 뭘까? 뭐가 물긴 물었습니다. 아따, 힘씁니다. 아, 어우. 와, 노란 가오리. 아, 노란 가오리가 물었습니다. 노란 가오리, 헝가오리. 자, 보이십니까? 막판에 버저비터. 와, 노란 가오리 버저비터. 가는 마당에 가오리하고 조기하고 잡았습니다. 가는 마당에. 와, 이거 이것은 꼴랑지를 잘라야지. 꼴랑지가 독이 있다겠으니까요.